안녕하세요. 장난감 화력발전소의 베어입니다. 제가 <laughs> 맨날 땅만 달리다가 조금 지겨워져서 <laughs> 하늘을 나는 제품으로 준비를 해봤어요. taibao 곳에서 나온 flapping 버드라는 제품인데요. 처음 해보면 좀 실망스러워요. 되게 가벼워요. 다 스티로폼입니다. 가지고 잘못하면 부러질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. 날개를 보시면 날개가 비닐이에요. 게다가 이거 보세요. 이거 이거 보세요. 덜렁덜렁덜렁 거리죠? 과연 하늘을 날 수 있을까 싶은데 날려보면 또 날아요. 그리고 재밌어요. 이게 비행 원리가 어떻게 돼 있냐면 날개가 사실은 네 개입니다. 잠자리가 날듯이 펄럭펄럭펄럭 거리면서 나는데 생각보다 힘이 괜찮아요. 장난감 알씨라면은 여기 서보나 모터로 썼을 건데 무게 때문에 쓰지 못하고 전자석을 쓰고 있어요. 자석이기 때문에 방향 전환하는데 전혀 문제가 없습니다. 생각보다 잘 날아갔고 속도도 빠르고, 그래서 오히려 얘는 실내 체육관 같은 좀 넓은 실내 공간이 있는 곳에서 가지고 노시거나 바람이 없는 야외에서 가지고 노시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듭니다. 자, 이 제품에 대해서 결론을 좀 내려볼게요. 처음에 받아들면은 싸구려틱한 느낌 때문에 조금 실망을 할 수 있어요. 그런데 퍼포먼스가 생각보다 나쁘지 않아서 가지고 놀기 재미있는 그런 장난감 알씨가 아닌가 싶습니다. 지금까지 장난감 화력발전소의 베어였습니다.